오늘은 그 태권도에서 스킨 리뷰.
그, 왜 전화했어요?
오징어, 꽃소, 그리고
살짝 불똥이 같은 게 나가는데
그만 발광
아, 저 지금 태권도.
불똥이가
하고 말았어.
김마준, 그 친구 추가해봐.
불똥이
아니, 친구
네?
불똥이가 나가고 어
초대해봐.
수 있냐고요?
죽이는
하는 말인데 컴퓨터가 맛이 안 갔을 때 마크를 하고 있었어.
아, 저 그, 태권도 차니까 좀만 기다려요. 네.
어. 근데 그때
아, 네, 친구 형.
정성이 형?
아니, 장성형.
내가 크리, 내가 항상 쓰는 크리에이티브 모드로
장성이 형.
장승?
하고 있는 맵이 서버가 있거든.
나 장, 형아, 형, 형아, 형아, 형 놀리는 거
죽이는 이펙트
내가 유튜브를 보면서 만든 다양, 다양한 건축물들과 내가 내가 일부러
아니야? 장승인 줄 알았어, 나. 장승.
어, 내 형한테 이럴 거야.
아, 그냥, 나 그냥 장승이라 그랬는데?
그다음에 주민 집
와, 검,
그냥 장순이라 그랬다고? 어, 반말로 이럴 거야.
그런 세계가 있거든. 내가 만든. 근데 거기서 갑자기 어
장승이 난 보고 싶다고 그랬어. 과연 궁은?
어 사지 마세요 불똥튀기니까
와, 대박.
근데 거기서 내 캐릭 같아서.
끝.